함께함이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십 분 메시지와 함께 시작하세요. 기적이 시작됩니다.
응답받을 준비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이란 갈멜산의 엘리야처럼 기도한 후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면서도 삼 년 육 개월의 가뭄을 끝낼 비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선 우리를 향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간섭하시지만 우리는 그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정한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었는데 얼마 지난 후에야 비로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뒤늦게 깨닫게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있는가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빨리 잘 깨닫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결혼 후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였고 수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들의 기도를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장이 나타나 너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하자 사가랴는 기도라니요? 도대체 무슨 기도 말씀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계속해서 천사는 너희 부부가 자녀를 위하여 기도한 것 말이다 라고 말을 했고 사가랴는 아하, 그 기도요? 오래전에 했던 기도 말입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오늘 사가랴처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무슨 기도를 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응답되고 있는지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뜻에 합당한 모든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때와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응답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함이 축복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더욱 깨어 집중할 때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빨리 알아차릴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옵소서. 이제 말씀을 깊이 새기고 잠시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